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시원한 김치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김치는 미리 썰어 두었습니다. 찌개용은 김치 좀 익은 김치가 좋습니다. 찌개에 들어갈 부재료입니다. 대파하고 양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입니다. 돼지고기는 찌개용으로 비계가 조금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구수한 맛이 나거든요. 비계가 있는 걸 준비해 주세요. 양념 재료로 맛술하고 후추하고 마늘하고 고춧가루 있으면 됩니다. 먼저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맛술 두 스푼 하고요. 마늘 크게 한 스푼 해서 밑간을 해둡니다. 이렇게 밑간을 해두고 야채 손질하겠습니다. 먼저 양파 손질을 합니다. 양파 반 개입니다. 대파 한 뿌리입니다. 쪄서 썰게 해주세요. 홍고추 하나하고 청양고추입니다. 야채 손질 완성입니다. 돼지고기를 삼분의 이 정도 익을 동안 볶아주세요. 여기에 김치 썰은 걸 다 넣어줍니다. 같이 한번 볶아주세요. 한번 볶아줘야지 김치에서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. 볶아주세요. 볶인 김치에 물을 넣어줍니다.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해주세요. 저는 김치 국물로 간을 합니다. 여기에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한 스푼 끓여주세요.
끓여줍니다. 간장금입니다. 잘 끓고 있습니다. 불을 약하게 해서 중약불로 해가지고 푹 익혀주세요. 그래야지 김치에서 맛있는 맛이 우러나거든요. 여기에 양파하고 고추하고 대파를 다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반 스푼을 뿌려주고 한 소끔 더 끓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후추를 좀 뿌려줍니다. 부산아지매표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김치찌개 해드시고 여름 막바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